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자, 아이러브 파스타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거고, 네, 그러면 오늘 딱 처음 들어와서 아유, 개판인 가게 상태 먼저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네요. 일단 지금껏 양배추를 좀 많이 모아놨으니까 아이언바인, 네, 아이 몰라. <laughs> 그냥 뭐 저거나 좀 만들어주고, 그 다음 살라미 포카치아 얘도 한번 만들어준 다음에 지금이 8시 41분이니까 딸리아 뗄 아니면은 어차피 오늘 토요일이니까 그냥 안전하게 갑시다. 일단 딸리아 딸레 2시간짜리만 만들어주고 남은 것도 한 번씩 다 정리해 줄게요. 네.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할 거 다 한 다음 소고기랑 닭고기로 해가지고 네, 낚시 한 번만 하고 오라고 하고, 그러면은 이제 자, 제일 먼저 네, 이벤트 관련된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그냥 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재화를 모으는 이벤트였다면 이번 이벤트는 물론 늦어가지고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 안날 보석함 이벤트, 네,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laughs> 네, 뭐 이런 아이템들을 모아서 아이템 한 세트를 완성을 하면은 네, 이렇게 랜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그 다음 랜덤 보상을 일정 횟수 이상 받게 된다면 이렇게 60번째 보상으로 아주 그냥 아름다운 네, 좋은 조경을 하나 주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때까지 모아왔던 조경을 한번 다 써보면은 일단 장식 달걀 하나 나왔고, 미니어처 아기 코끼리 이거 예, 이번에 한번 또 물고 먹나 보네요. 그 다음 티타임 코끼리 하나 더, 안날 초상화. 네, 초상화 이거는 없던 거라 되게 괜찮긴 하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네, 일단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안날 초상화, 그 다음 블루벨벳 장식 달걀, 그리고 또 이게 이름은 정확히 뭔지, 아, 나오네? 블루벨벳 복층 분수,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이게 나오는 김에 아마 제 기억에는 분명히 이벤트에 그 업데이트 됐다고 나왔던 게 럭키박스가 하나 새로 추가가 됐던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네. 잠깐, 근데 이게 끝인가? 네. 컨츄리 럭키박스 이거 하나가 추가가 된 것 같긴 한데, 뭐가 하나 더 있던 것 같긴 한데, 네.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네, 다양한 박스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잠깐, 미니어처 럭키박스 같은 경우는 10개 묶음을 구입을 하면은 레어 아이템 중 한 종을 랜덤하게 지급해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너무 <laughs> 비싸가지고, 네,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이벤트 하면서 이게 아마 나온 거는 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디자인룸에 한번 방문해보라는 퀘스트가 또 하나 새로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보니까 네, 이게 좀 비싸가지고 그렇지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하면은 잠깐만, 야! 편집 가면 안 되는데. 네, 무심코 편집을 <laughs> 눌러가지고 아마 렉 때문에 좀 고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와인 9병이 소실될 것 같다고 하네요. 네, 취소 한번 눌러주고, 일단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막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래가지고 언제 한번 이용을 해볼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네, 물론 이것도 좀 머리를 좀 써가면서 적당한 데다가 끼워 넣어야 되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긴 해봐야 되겠지만 다 언제 한번 구매를 해볼 만한 것 같긴 해요. 네. 지금 캐시도 겁나게 많이 쌓여있긴 하고요. 일단 푼지 피자 하나만 만들어준 다음에, 자, 그리고 저번 거 가지고 네, 조경은 대충 한번 꾸며봤습니다. 일단 저번에 나왔던 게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 이거 한 세트씩 받았고, 그 다음 바깥쪽에 있는 이거 차양, 네, 이렇게 두 개를 받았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냥 분위기에 맞게 이렇게 되게 초록초록하고 그 다음에 꽃 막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화사하게 좀 꾸며봤어요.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 저번에 있던 거 같은 경우는 얘는 네, 이벤트로 얻었던 게 좀 많지가 않았어가지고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여백의 미를 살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꾸며봤습니다. 자, 네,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 또 한번 나왔던 얘기가, 제가 원래 업데이트에는 별다른 관심을 안 가지는데, 이번에는, 야, 그래도 영상 찍는데 업데이트 한번 보자 하고 보니까, 이번에 낚시 보상으로 나왔던 게, 현황 가면 나올라나? 이달 아이템. 네. 이번에 낚시 보상으로 나오는 게, 그 mermaid hair pure white 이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네, 낚시를 좀 열심히 하려고 <laughs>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봐야 시간 되면은 수확하고 그냥 다시 한번 넣어주고 이런 거밖에 없겠지만 나름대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층 같은 경우는 살살 가을이라 얘도 이제 바꿀 때가 되긴 됐는데, 네. 제가 지금 얼마 전에 계약을 해가지고 기분도 싱숭맹숭하고 아마 좀 이따가 좀 바빠지게 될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언제 시간 내가지고 해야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일단 시간이 되면 되는 대로 한번 해보긴 해봐야죠. 자, 그 다음에 일단 단체 손님 예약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5분이 오케이! 딱 2개.
요즘 단체 손님 예약이 되게 좀 약간 오븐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스토브가 4개 나오는 거면 양반이구나. <laughs> 아무튼 되게 요즘 안 맞추는 식으로 좀 많이 나오던데 이번엔 또 맞추는 식으로 잘 나와줬네요. 네, 미리 깔아놓은 거에 맞추는 식으로. 자, 일단 이렇게 잘 나와줬고, 그 다음에 와인과, 아, 음? 아, 이거 남아있구나. 네, 일단 이거 하나 남아있네요. 와인 하나 남아있고, 네, 이번엔 폰이 좀, 예, 오늘은 좀 안 썼더니 컨디션이 좋은지 렉이 버틸만 하니까, 자, 단골 손님이랑 <laughs> 손님들 꽉 차있는 상태에서 단골 손님들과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아, 아니었지? 아우, 오랜만에 이거 해봐가지고, 네, 정신줄을 놓고 눌렀더니 그냥 바로 틀렸네요. 채식주의자면은 올리브까지 해가지고, 아, success. 네, 성공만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가슴살이랑 저지방이죠. 아, 몰라, 그냥 줘봐. 이건 아마 실패할 것 같아요. 아, 역시. 아, 네, 실패할 것 같다고 말로 해놓고 올리브는 그래도 식물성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 그딴 거 없었네요. 아, 네. 아, 이거 좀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줄 수도 있지. 참. 어디 보자. 이거 같은 경우는, 네, 명탐정 친구 의사쌤 있잖아. 아, 아니었구나. 아, 아니었나 보네. 아, 자, 틀렸고요. 일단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면은, 네, 별일은 아니라고 하네요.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일인가요? 아, 새로 바꾼 향수가 마음에 안 들어서, 네, 이분이 결벽증 있던 분이셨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대화가 나왔네요. 어디 보자. 네, 그럼 이제 마켓타운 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그쪽도 한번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마켓타운 하니까 지금 마켓타운 하니까 갑자기 마켓타운에 소시지 마켓이 많고 소시지 마켓이 많아가지고 그거 다 돌리느라 소시지가, 아, 소시지란다. 네, 정확히 돼지고기였나? 아, 소고기구나. 아무튼 이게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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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게 튼튼점육점 한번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는 걸 좀 생각이 났네요. 지금 예, 소고기가 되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야지 막 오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마침 네, 매니저가 열심히 힘을 써준 덕에 돈도 벌려 있고 그다음 퍼즐도 되게 많이 있으니까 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시간 10시간 가지고는 열대 시간이니까 이거 씨알도 안 맥힐 것 같으니까 네, 한 번만 더 해줄게요.
그러고 보니까 max까지 가려면은 그냥 무조건 캐시로 해야 되네요. 이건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자, 일단 3단계로 끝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업그레이드는 3단계로 끝나는 것 같고, 한번 싹 수확을 해준 다음에 네, 다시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관리할 거는 다 해놓은 것 같으니까, 단골 손님 보상을 지금 받으려면은 가야 되는구나. 갔다 올까? 지금, 네, 렉이 되게 약간 상태가 좀 괜찮아가지고 오늘 폰이 잠깐 가가지고 한번 잠깐 받은 다음 다시 마켓타운 쪽으로 가볼게요. 이러다가 갔는데 렉이 그냥 미친듯이 걸리면 답이 안 나오는 거고, 일단 이동하는 중이고, 네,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하네요. 어우, 야, 상태 너무 안 좋다. 그냥 다음에 받고, 이건 제가 그냥 따로 받는 걸로 하고 다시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네, 상태가 이거 많이 안 좋아지네요. 자, 그러면은 어우, 네, 이번에 대충 게임 관련된 얘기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개인적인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방금 전에 네, 계약해가지고 좀 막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했었는데, 네, 이번에 참, 네, 일단 이번에 개강을 한번 해가지고 <laughs> 진짜 이럴 때 아니면 진짜 막 방학을 그냥 마지막으로 불태우겠다는, 네, 느낌으로 영상은 안, 찍으라는 영상은 안 찍고, 네, 좀 논다고 <laughs> 약간 좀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긴 있네요. 자, 아무튼 이번에 개강을 하고, 네, 근데 사실 저는 대학생이어가지고 되게 방학이 길었는데, 지금 고등학생이나 중학생이 아니면 초등학생이신 분들은, 네, 되게 막 <laughs> 일찍 개학해가지고 막 학교 간다고 지금 난리치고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따로 한번 해볼 만한 얘기가, 네. 그러고 보니까, 네, 저번에 아마 제가 언제였냐? 그게, 아마 좀, 네, 아마 많이 오래됐을 거예요. 그때쯤에 와인을 이게 화이트, 레드, 그 다음에 스파클링 이렇게 세 가지를 와인통에 1대 1대 1 비율로 섞어 넣으면은 막 이게 완벽한 와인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제가 아마 한번 말했던 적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제가 와인이 <laughs> 되게 많이 쌓여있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한 두어 번 해봤는데 이게 완벽한 와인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해놔도 일단 뭐, 네. 네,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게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네, 썰. 아, 네, 썰. 잠시만요. 네. 참. 아, 근데 뭐라고 할 말이 더, 예, 아니, 근데 분명히 영상 찍기 전에는, 아, 뭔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아, 뭐, 말하다 보면 생각이 나겠지 하고 뭔가 한 몇 가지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진짜 이게 안 적어놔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이게 생각이 날 때마다 적어두긴 해야 되는데, 참, 아, 이놈의 건망증이 문제야, 아주. 자, 일단, 네, 뭐 영상이 <laughs> 되게 괜찮았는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 뭐 시간도 어느 정도 되고 했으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을 뭐 재미있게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